뭐가 웃긴 거야?
어떻게 이거를?
와, 떨어졌어!
누나 할 수 있어요.
점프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싸둥이들 인 하하하하하.
인싸둥이들 하하하하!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대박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무슨 소식?
바로 바로 점프맵 바보 만들기 타워를 만들었습니다. 인싸가족과 83C 유니버스가 함께 제작해서 드디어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와우, 드디어 나왔군요. 정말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지금 바로 공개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야 공개할 거야. 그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와우!
컴퓨터로 가. Let's go! 자, 이게 바보 만들기 타워.
오, 대박!
자, 여기 보면 바보 만들기 타워 규칙이 있어.
죽거나 떨어질 때마다 바보 분장을 하나씩 추가하기? 중간중간 등장하는 챌린지 구간에서 주어지는 미션을 수행하기? 오, 웃긴데?
<laughs> 나도 지금 처음이라서 좀 떨려.
빨리 해보자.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laughs> 그냥 하기보다는 바보 만들기 타워는 대결을 진행할 거야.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어? 너랑 나랑 대결을?
각자의 팀원이 있어.
팀원? 내 팀원 누군데?
봉자 누나는 바로
안녕하세요.
맑음이야 팀이고, <laughs> 나는 누구랑 팀이냐면 <laughs>
어! 이제 왜 이래요, 인싸둥이들?
봉두야, 봉자 언니, 안녕하세요.
헐, 이뻐 오랜만이다!
왔구나 이뻐야. <laughs>
이뽀 이뽀 나 이뽀?
아, 이뻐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laughs> 자, 바보 만들기 타워 룰은 아주 간단해요. 각 팀마다 세 판씩 진행해서 떨어지거나 죽으면 팀원 한 명에게 상대편이 바보 분장을 하면 됩니다.
맑음아, 잘할 수 있지?
네. 이뻐야, 나 믿어? <laughs> 그럼 우리 팀부터 고고!
나가!
근데 이뻐야, 너 이 점프맵 해봤어?
아니, 나 처음이야.
이뻐가 점프맵 처음이라니까 연습 한번 하게 해줘요.
그래, 인정!
좋았어, 한번 해봐.
응? 오! 오!
오, 잘한다. 와, <laughs> 벌써 떨어져 버렸네.
<laughs>
그럼 내가 할 테니까 구경할래?
응, 나 그냥 구경할래.
<laughs> 좋았어, 내가 보여줄게. 자, 지금부터 go go! Come on!
봉두 화이팅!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여기 닿으면 이렇게 피가 달아, 피가 달아.
우와, 엄청 잘해. 조심, 조심해.
그래서 절대로 건드리면 안 돼. 자, 첫 번째 문제! 쓰레기통을 거꾸로 하면 그치, 바로 쏟아진다지.
이거 쏟아진다.
Come on!
정답.
정답. 자, 들어갑니다.
오, 막혀 있는데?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했어? 우와! 봉두도 엄청 멋있어.
Come on, come on.
<laughs> 세상에서 가장 비싼 새는 바보 만들기 문제가 끊임없이 나온다고.
<laughs>
계속 맞춰야 돼.
백조!
백조? 백조? 당연히 백조지! 일시 백천만 그거니까 백조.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가고 여기 또 가고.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여기 알파벳은 몇 글자일까?
알파벳 아니야, 봉두야, 그거 아닌 것 같아.
A, B, C, D, E, F, G.
알파벳 세 글자.
<laughs> Come on! 이렇게 가고, 자, 이렇게 가면 오! 오! 아, 이게 비밀의 통로가 있었어. 자, 이렇게 올라가고.
이게 뭐야?
어허, 나 처음인데 엄청 잘한다.
나 떨어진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이거 좀 조심해야 돼. 약간 외줄타기, 외줄타기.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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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조심, 조심. 완전 외나무다리야.
컴온, 컴온, 그치.
곤충을 3등분하면?
머리, 가슴, 배라고 생각하지만 죽는다지, 죽는다.
맞아, 죽는다.
죽.
죽.
는.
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또 되고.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조심, 조심. 가만.
야, 여기까지 왔어. 벌써 첫 번째 판인데 이만큼 왔다고. 무지개의 끝에 있는 것은?
빨주노초 파남보 보라색이잖아, 봉두야.
무지개잖아, 개. 개. 여기 보면 개가 숨어 있어.
오?
<laughs> 개가 숨어 있어. 그걸 보면 올라가는 게 있어. 자.
야, 깜짝 놀랐어.
<laughs> 나 엄청 많이 올라갔다.
우와.
꽃사슴을 5번 외쳐보세요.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좋았어. 산타 할아버지가 타는 것은 뭘까?
꽃사슴 아니고
아, 떨어졌어.
둘 중에 누가 바보 분장을 하실 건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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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오케이, 첫 판이니까 이 정도로 끝낼게요.
뭔가 많이 한 것 같은데. 저기 이뻐야 나 이상하지.
아니, 귀여운데?
뭐? <laughs> 나 귀여워?
맑음아, 너 잘할 수 있지?
네.
너 먼저 해.
한번 해볼게요.
좋아. 점. 나이스. 점. 피 안 딸게, 피 안 딸게. 좋아.
안 딸.
문제, 문제.
문제.
쏟아진다. 아까 봉두가 알려줬어. 쏟아진다.
쏟아진다, 쏟아진다.
나이스.
오케이.
점.
좋았어, 좋았어.
회오리 점.
나 이거 떨리는데요?
회오리 점. 회오리 점. 나이스. 회오리 점.
오케이.
회오리 점. 좋아. 회오리 점.
됐어, 됐어, 됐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맑음아, 너 생각보다 게임을 많이 못하는구나.
제가 벌칙 받을게요.
이거야, 이거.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야? 누나 저 어때요?
웃기만 하다.
누가 더 웃겨요? 누가 더 웃겨요?
너.
봉두야, 화이팅!
아, 고마워. 이뽀의 응원 소리를 들으니까 더욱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산타 할아버지가 타는 것은 아까 여기서 점프를 잘못해서 떨어졌지.
조금은 안 돼, 썰매로.
자, 바로 루돌프가 썰매가 썰매.
오! 아니, 아니, 아니.
자, 처음 와보는 곳이다.
우와!
자, 점프.
오! 조심, 조심.
이거 잘 맞춰서, 잘 맞춰서, 잘 맞춰서.
엄청 어려워 보여. 우와! 우와!
Come on.
우와, 봉두 엄청 잘해.
여기서.
우와, 우와, 우와.
왜 이렇게 긴장이 되지? 자, 여기까지 왔어.
우와, 잘했어, 잘했어.
자, 여기까지 5 다섯 번. 감자나무에 열려있는 감자의 개수는?
감자나무는 없는 것 같은데?
하하하! 이뻐 역시 하는 건 감자는 나무에서 안 열려 밭에서 열리지.
오!
연계! 정답. 1학기 다섯 번 외치래. 자, 1학기 다섯 번 외치러 가자.
어?
1학기 1학기 다음은 1학기 2학기 2학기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니지.
이렇게 다음은 2학기잖아. 왜?
바로 여름방학이야. 그러면 또 이 문제에 어딘가에 함정이 있다는 거야.
여름방학이 어디?
아, 저기 밑에 있다, 밑에.
어?
여름방학.
여름방학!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점프하면 또 꼬부기를 다섯 번.
어떻게 가, 여름방학? 오! 오, 이번에도 비밀 통로가 있었어. 우와! 꼬부기?
꼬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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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기.
꼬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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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기?
자, 세종대왕이 만든 배의 이름은
세종대왕이 만든 배가, 어?
꼬북선, 거북선.
아니야, 세종대왕은 한글을 만들었잖아.
어허, 역시 여기 없음이 있네. 와, 이렇게 타워에 함정들이 있어서 더 재밌다, 그치?
우와.
오, 이렇게 되게 많이 왔지, 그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오, 조심, 조심, 조심.
아니야, 안 떨어졌어. 다시 올라간다. 다시 올라. 아, 떨어졌다. 아, 그래도 많이 올라왔는데.
아니야, 잘했어.
<laughs>
이번엔 내가 분장할게.
안 돼. 우리 이뽀의 얼굴에 낙서를 할 순 없지. 맑음아, 나한테 해줘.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와, 대박, 대박!
아니, 거울을 못 보니까 내가 어떤지 어떻게 알아? 이뽀야, 나 이상하지?
아니, 전혀. <laughs> 계속 네가 분장해도 좋을 것 같아.
<laughs>
<laughs>
이뽀야, 뭔가 좀 이상한데?
이번엔 내가 도전해보겠어. Go, go, go.
어?
여기는 뭐 껌이지. Go, go, go.
오.
Yes.
그렇죠, 누나.
Yes. 쓰레기통 거꾸로 하면 쏟아지죠.
쏟아지죠.
나이스, 나이스. 아, 나 회오리 점프 못하는데.
누나 할 수 있어요.
잠깐만. 점프 회오리!
누나도 게임을 그리 잘 못하.
뭐? 오케이, 인정. 뭐야? 왜 웃어? 아, 그만 그려, 이봉두!
어떤데? 맑으면 어때?
아, 누나 하나도 안 이상해.
뭐야!
하나도 안 이상하대 누나.
아, 왜 웃냐고 너네!
응?
가고 이제 벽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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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타기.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 진짜 잘해.
여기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되고.
어떻게 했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있으니까 또 이렇게 올라갔고.
봉대도 진짜 잘한다. 오,
자, 랜덤 게임, 랜덤 퀴즈야. 이번에 훌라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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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후프.
뭐야?
10초 안에 맞춰야 돼. 여름왕국에 나오는 눈사람의 이름은?
올라?
여름왕국에는 올라프가 안 나오지. 겨울왕국이지.
봉대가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자, 챌린지를 해야 돼.
진짜 잘한다.
코카콜라를 입술을 안 붙이고 말해보세요.
코카콜라.
한번 말해봐봐.
코카콜라.
알고 있네.
<laughs>
그치? 코카콜라는 원래 입술 안 붙이고 말해. 코카콜라. 원래 같으면 막 코카콜라가 <laughs> 이런 사람들 있잖아.
코카콜라.
<laughs> 좋았어, 우리는 통과.
A 마을에는 총 100채의 집이 있다?
문제를 잘 봐야 돼. A마을에는 아니야, 계속 봐야 돼.
문제가 이게 끝이야?
자, 집 하나당 한 명씩 살고 있었는데, 자, 100채의 집에 한 명씩 살고 있다 그랬어.
집 하나당 한 명씩 살고 있었는데. 봉두야, 문제는 내가 집중할게. 봉두, 너는 게임에 집중해.
<laughs> 알았어. 내가 점프를 그렇게 잘하지 못해서. 그래서 들어갔다. 이 중에 50명이 이사를 갔다.
50명 이사를 갔다.
과연 A마을의 집에 몇 채의 집이 남아있을까?
오, 이거 헷갈리게 문제를 낸 것 같은데.
뭘까?
사람은 이사를 해도 집은 남잖아.
역시 이뻐 똑똑해.
<laughs>
바로 백채지.
100.
자, 이제 다음 문제야.
어? 수탉이 첫 번째 날에는 알을 3개.
수탉이 첫 번째 날은 알을 3개. 오, 알이 생겼어. 되게 재밌는데?
오.
명?
오?
둘째 날 알을 4개.
4개.
지금 기억하고 있지?
그럼 7개 총.
자, 셋째 날은 알을 5개 낳대. 몇 개의 알을 낳았을까?
잠깐, 잠깐. 수탉이 알을 낳았다?
<laughs> 바보들이 초고수야!
<laughs> 그럼.
암탉이 알을 낳았지! 바로 0개! 좋았어.
수탉은 알을 못 낳는다고.
컨닝을 5번 외쳐보래.
응?
컨닝?
컨닝?
자, 근데 아니야.
컨닝?
지금 뭔가 이상한데?
왜?
원래 같으면 컨닝 컨닝 이렇게 글자가 떠야 되는데 지금 컨닝이 안 뜨고 있어. 잠깐만. 여기 봐봐. 여기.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뭔가 투명 블럭이 있어.
저것도 비밀 통로인가?
그런 것 같아. 투명 블럭 있지?
오, 여기 있어.
여기 드디어 컨닝이 뜨네. 자, 여기 비밀 통로가 있었어.
오, 보일 듯 말 듯.
자, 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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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닝.
완전 컨닝이다. 보일 듯 말 듯.
자, 문제에 도달했어.
점프.
미국 대통령, 초대 대통령의 이름은?
초대 대통령?
자, 컨닝, 컨닝, 컨닝 했잖아.
컨닝, 컨닝.
링컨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워싱턴!
오,
조지 워싱턴이었지. 좋아, 좋아.
좋아?
동화 선녀와 나무꾼에서 나무꾼이 연못에 던진 건 뭘까?
나무꾼이 연못에 던진 거? 도끼 아닐까?
도끼는 금도끼, 은도끼인데. 근데 선녀와 나무꾼이 옷을 던지진 않았지. 옷을 훔쳐가갔지.
훔쳐가잖아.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또 함정을 찾자.
함정이 있다는 건가? 주위를 둘러봐봐 한번.
맵을 엄청나게 잘 만들었는데?
저 뭐가 있는데?
잠깐만. <laughs> 없음 있네. 바로 여기다!
저거다.
와! <laughs> 바로 여기였어! 어, 되게 무서워.
오, 조심.
자, 이렇게 들어가면 되지롱. 짜자잔.
외나무 다리지만 투명 다리를 또 피해야 돼. 점프, 점프, 점프. 봉두 잘하고 있어.
오, 랜덤 퀴즈. 맞추러 가자. 맞추러. 랜덤 퀴즈, 랜덤 퀴즈. 자, 소가 낳는 것은 송아지, 말이 낳는 것은 망아지. 그렇다면 닭이 낳는 것은 병아리, 아니야, 달걀인데?
병아리, 병아리.
달걀이 없어. 어? 그래, 달걀이니까 정답을 안 맞히는 게 정답이야. 와, 와, 와. <laughs> 대박! 이번 문제는 1월부터 12월까지 어떤 달은 31일이 있고 어떤 달은 30일이 있다. 그렇다면 28일이 있는 달은 뭐겠어?
나 알아. 2월. 2월은 28일까지 있잖아.
그런데 28일이 있는 달이잖아. 모든 달이야. 그렇기 때문에 1월 달도 되고 12월 달도 되고 2월 달도 될 거야. 점프! 됐어.
오, 됐어, 됐어.
그리고 여기서 어?
어떻게 가? 어디로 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위로 올라갔어.
오, 봉자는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했다. 자, 가는 거야. 자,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냐면 자, 여기서 점프!
어떻게?
자, 다시 점프!
안 떨어졌어.
자, 시간이 지나고 20명 친구들 남아.
20명이 친구들.
점프! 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시간이 지나고 20명의 친구들이 남았다. 자, 어딘가에, 어딘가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 어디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
볼 수가, 아, 저기 있다. 벽 있다. 자, 뒤로 점프할게. 점프! 아! 아! 아, 다시 올라가야 돼. 아, 아쉽다. 빨리, 빨리.
어디야?
아, 내 반대로 갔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다시, 다시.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해야 되는데. 아! 따라갔어. 아, 깼어야 되는데 아쉽다. 마지막인데 좀 대충 하자. 뭐 이렇게 몇 번째 그리는 거야? 뭐가 웃긴 거야? 아, 인싸둥이들 제 얼굴 어떻나요? 지금 빨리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 실시간 채팅하는 친구들 제 얼굴 잘생겼으면 1, 못생겼으면 2 눌러주세요.
헐.
이뻐야, 나 어때?
이번엔 맑음이 go go!
네, 누나! 백조, 백조.
백조 nice.
오케이.
Apartment.
오케이.
투명한 거 밟으면 안 돼, 말마.
아!
자! 아! 밟지 말라니까. 아! 내가 누나니까 내가 벌칙 받을게.
역시 누나 최고!
거절을 안 하네. 그만해라.
사실 죄송하지만 낙서를 했습니다.
<laughs> 아, 누나 아무렇지도 않아.
얘는 또 웃네? 뭐야, 내 얼굴, 인싸둥이들 제 얼굴 어때요?
자, 이렇게 해서 바보 만들기 타워 플레이를 다 같이 해보았습니다.
너 얼굴 완전 바보다.
반사 누나 얼굴 봐. 내가 진짜 미안해 누나한테.
반사.
자, 바보 만들기 타워 다들 어땠나요?
집에 가서 또 해보고 싶어요.
나도 엄청 연습할 거야.
바보 만들기 타워 이렇게 나왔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조만간 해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싸둥이들 바보 만들기 타워 함께해요. 얼른 접속해요. 운이 좋으면 봉자 봉두 캐릭터와 같이 게임을 할 수 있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언제 접속할지 몰라요. 지금 당장 접속하세요. 이뻐야, 우리 또 같이 바보 만들기 타워 할래? 응. 아, 얼른 하자, 얼른 해. 저리가, 저리가, 우리.
난 인싸둥이들 함께 할래. 인싸둥이들 같이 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